오늘은 모히톡 진행 소식을 전해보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만들어온 캐릭터들을 12월부터 모히톡으로 수정해서 옮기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쪼꼬, 불쥐, 꼼군, 콩꼬물, 다람이, 염댕이, 라마군까지 모두 모히톡으로 수정 제안해보고 있어요. 국내보다는 해외에서 주로 사용될 거라 생각되다 보니 대사를 빼고 동작으로만 표현하려고 했고, 대사 없이 설명이 안되는 동작들은 그냥 대사를 포함해서 제출했어요. 몇 개는 한국 대사를 영어 대사로 바꿔보기도 했고요. 승인받아 배포 중인 것들입니다. 언어에 따라 구분하여 한 팩으로 모아서 따로 업로드했습니다. 제 캐릭터의 동작들이 궁금하시다면 모히톡을 다운받으시고 K피스로 검색하시면 구경해 보실 수 있어요. 승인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누군가 하나를 사주셨더라고요. 어떤 게 팔리는지는 아직은 모르겠지만 바로 팔리니까 기분은 좋네요. 판매 수익은 그리 높지 않은 플랫폼인 걸로 알고 있지만 기댈 수 있는 곳이 이곳밖에 없으니 여기라도 열심히 올려봐야겠어요. 제안 심사 중인 것들입니다. 태그만 선택 잘 하시면 대부분 쉽게 승인이 나는 편이라 무리하게 어울리지 않는 태그를 어거지로 끼워 넣지 마시고 정확한 표현 한 개만 넣는 걸 추천드려요. 태그 하나 때문에 재검수하느라 승인 날짜만 2주 더 길어질 수 있어요. 태그 부분만 정확히 신경 쓰시면 쉽게 승인되는 곳이니 참고해주세요. 다음 영상은 첫 도전하는 네이버 OGQ 심사 결과에 대한 내용일 듯 합니다. 좋은 소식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